빌립보에서 만난 세 사람 루디아, 여종, 그리고 간수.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40절. 사도 바울의 제2차 전도 여행은 예상치 못한 방향 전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 했으나 성령님이 길을 막으셨고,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썼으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역의 문이 잇따라 닫히는 당혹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나 광야에 들어섰을 때 구름 기둥이 멈추면 그들도 멈춰야 했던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밤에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타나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손짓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내 계획이 꺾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비전을 발견하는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 이른 바울 일행은 강가에서 기도하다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납니다. 주께서 그녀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고 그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선교는 우리가 문을 두드리기 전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의 문을 열어둔 사람을 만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곧이어 큰 시련이 닥칩니다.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을 고쳐주었다는 이유로 바울과 실라는 매를 맞고 깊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발에는 무거운 착고가 채워졌습니다. 육체는 고통스럽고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억울함과 통증을 뚫고 올라온 이 찬송은 감옥의 기초를 흔들었습니다. 내 인생의 GPS가 경로 재탐색을 외칠 때, 우리가 모르는 길을 갈 때 사용하는 내비게이션 GPS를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분명히 직진하고 싶은데 갑자기 경로를 재탐색합니다라는 안내와 함께 유턴을 시키거나 좁은 길로 안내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짜증이 나고 의구심이 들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직진 도로에서 큰 사고가 났거나 공사 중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바울의 아시아 사역이 막힌 것은 실패가 아니라 유럽이라는 거대한 대륙을 복음화하기 위한 하나님의 경로 재탐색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계획이 막혀 답답하십니까? 그것은 더 안전하고 더 영광스러운 길로 인도하시려는 성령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멈춤의 시간에 찬송을 시작하십시오. 곧 하나님의 지름길이 보일 것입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흔들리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겨졌습니다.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친 줄 알고 자결하려 했으나 바울이 그를 만류합니다. 두려움에 떨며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묻는 간수에게 바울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복음의 정수를 선포합니다. 주 예수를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 밤에 간수와 그 온 가족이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감옥을 지키던 자가 이제는 생명의 문을 지키는 자가 되었습니다. 고난의 현장이었던 감옥이 축제의 장소로 변한 것입니다.
다음 날 바울은 당당히 로마 시민권을 밝히고 감옥에서 나와 형제들을 위로하고 빌립보를 떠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 16장은 우리에게 순종과 찬송의 힘을 보여줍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원망하는 대신 성령의 환상을 기다리십시오. 깊은 감옥 같은 고난 속에 있을 때 입을 열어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여러분의 찬송이 옥터를 흔들고 닫힌 문을 열며 절망하는 이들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몸을 맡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길을 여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문이 닫힐 때 낙심하지 않고 마게도냐의 환상을 기다리는 믿음을 주옵소서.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고 그 찬송을 통해 묶인 것이 풀리고 닫힌 문이 열리는 기적을 보게 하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는 이 강력한 구원의 선언이 우리 가정을 넘어 이웃과 열방으로 흘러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걸음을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모든 주권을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